네, 안녕하세요. 코인 공부하는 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채널을 개설하고 처음으로 코인 거래소 관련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국내 거래소에 트래블룰이 적용되면서 해외 거래소들 많이 이용하고 계실 텐데요. 제가 현재 이용하고 있는 해외 거래소에 최근 기능 추가 소식과 이벤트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내용일지 한번 알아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코공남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래소는 바이비트 거래소입니다. 현재 바이비트는 업비트, 빗썸 모두 입출금이 가능한 거래소이면서 클레이튼도 상장이 되어 있는 거래소라서 저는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 마켓캡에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거래소 랭킹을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현물 거래의 경우는 현재 바이비트가 14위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마진거래나 선물거래 같은 파생상품의 경우는 현재 바이낸스, OKX 다음으로 3위에 위치해 있는 메이저 거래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선물 거래를 거의 하지 않는데 바이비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거래소 UI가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이게 제 취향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본인 취향이나 거래 스타일에 맞게 거래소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제가 오늘 가져온 소식은 이번에 바이비트에서 MT4 거래 플랫폼을 출시했다는 소식입니다. MT4가 무엇이냐 하면 메타트레이더 4의 약자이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마진 거래를 위해 필요한 거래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 거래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래를 하실 때 HTS나 모바일로는 MTS를 사용해서 차트라던가 하는 여러 기능들을 사용하시잖아요. 그거랑 동일한 방식의 거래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어차피 바이비트 웹상에서 이렇게 마진 거래가 가능한데 왜 굳이 MT4를 써야 되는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현재 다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한번 한글로 바꿔보겠습니다. 네, 바꿔서 보시면 이렇게 바이비트에서 왜 거래하세요? 라고 써 있고요. 자세히는 이렇게 아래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바이비트 MT4랑 기존의 CFD 브로커를 비교를 해놨는데요. 첫 번째 장점은 no dealing desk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딜링 데스크가 뭐냐 하면 투자자가 주식이나 코인을 매수 매도할 때 주문을 걸죠. 그때 증권사나 거래소가 그 주문을 받아서 매칭을 시켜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바이비트 MT4는 no dealing desk로 딜링 데스크가 없기 때문에 중간에 거래를 조작한다던가 하는 개입이 불가능하고 투명한 거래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거래 시간이 연중 무휴이고요. 세 번째로는 여기 미끄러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slippage를 말하죠. 최소한의 slippage로 거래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slippage는 기존의 주식거래나 DeFi를 해보셨으면 익숙한 개념이실 것 같습니다. 내가 거래하고자 하는 금액과 실제로 거래된 금액의 차이의 체결 오차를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10만원에 1000개를 살려고 했는데 10만원에 팔려는 게 999개밖에 없다면 나머지 1개에 대해서는 11만원에 거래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적은 금액을 투자할 때는 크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마진거래처럼 큰 금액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에는 큰 손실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즉 slippage를 최소화했다는 것은 그 거래 시스템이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거래 수수료가 0.06%로 매우 적다는 것입니다. 국내 거래소들의 수수료를 보면 무시무시하죠? 해외 거래소가 국내 거래소보다 수수료가 대체적으로 낮은 편인데요. 그 중에서도 0.06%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추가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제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 추가 할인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8시간당 펀딩 수수료 적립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오버나이트 펀딩 수수료라고 해서 하룻밤마다 수수료를 부과받게 되는데요. 바이비트 MT4에서는 포지션 방향에 따라서 수수료를 지불하거나 지불받게 된다고 합니다. 결국 롱 숏 포지션을 반반 잡게 된다면 펀딩 수수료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바이비트 MT4를 어떻게 이용하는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위로 올라오셔서 여기 MT4 계정 활성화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셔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회원 가입과 로그인은 되어 있으셔야 하고요. 현재는 제가 로그인을 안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고요. 만약에 로그인 하시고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버튼 하나가 더 뜨면서 활성화를 진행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MT4 계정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고요. 바이비트 계정과 MT4 계정은 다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계정이 만들어지면 그 계정은 바이비트 가입하신 이메일로 계정과 비밀번호가 들어오게 됩니다. 저는 스팸함에 있더라고요. 스팸함도 잘 확인을 해보세요. 그럼 계정을 확인하셨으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MT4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다운로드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본인의 OS에 맞는 걸로 좀 다운로드를 하시고요. 저는 윈도우용으로 다운을 받았습니다. 다운 받으시면 이런 모양의 아이콘이 설치가 되고요. 프로그램 실행하시면 이런 화면에 플랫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 파일에 거래계좌 로그인 눌러서 아까 그 메일에서 확인하신 계좌로 로그인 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새 주문 누르셔서 바로바로 마진 거래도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불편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되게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익숙해지시면 훨씬 간편하게 거래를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한국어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용하기는 훨씬 간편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비트 MT4는 데모 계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진거래 연습용 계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데모 계정을 만드시면 실시간 문의를 통해서 연습용 $10,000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마진거래를 해보고 싶은데 너무 리스크가 커서 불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데모 계정으로 연습을 하시다가 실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모 계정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여기 MT4 메인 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맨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더 알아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눌러서 들어가시고요. 그럼 여기 MT4에 대한 설명들이 많이 뜨는데요. 아래쪽에 여기 MT4 데모 계정이라고 있습니다. 눌러가지고 여기 데모 계정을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고요. 이 방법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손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진거래는 리스크가 매우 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반드시 데모 계정을 통해서 연습을 해보시고 실전에 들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최근 바이비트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첫 입금 시 최대 3,000달러의 보너스를 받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바로 첫 입금만 하게 되면 최대 3,000달러의 보너스를 지급한다는 이벤트입니다. 즉 신규 가입자나 입금을 한 번도 하지 않은 기존 유저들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입금만 해도 3,000달러를 준다니 개꿀 아닙니까? 그럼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먼저 이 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로그인이나 회원가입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등록하세요 라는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이벤트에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버튼을 누르셨으면 이렇게 버튼이 바뀌고요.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 지금 입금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입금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얼마를 입금해야 얼마를 받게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100달러를 입금하시면 1달러어치 루나를 받게 되고요. 1500달러를 입금하시면 45달러를 받게 되고 2만 달러를 입금하시면 600달러의 보너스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대 10만 달러를 입금하시면 3,000달러를 보너스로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 최대 보너스의 경우는 한 가지 조건이 더 있는데요. 이 입금 기준 외에 거래량이 100만 달러 이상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사실 마진거래를 통해서라면 10만 달러를 입금하시고 왔다 갔다 몇 번 하면 거래금액 100만 달러는 금방 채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아까 이 버튼을 눌러서 이벤트 등록을 하셨잖아요. 이 버튼을 누르시고 7일 이내에 입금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기간이 주어지는 거죠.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보상 허브 살펴보기랑 이용 약관이 나와 있으니까요. 이거 내용 잘 확인해 보시고요. 한 가지 짚어드리자면 바이비트 보너스는 인출은 불가능하고 마진거래를 하거나 선물 계약에 대한 수수료를 상쇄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인출할 수 없다는 것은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요. 그래도 마진거래를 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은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빗썸, 코인원 등 국내 거래소와도 입출금이 가능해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바이비트 거래소의 최신 소식들을 몇 가지 알아봤습니다. 마진거래를 많이 하시는 트레이더분들은 이번 이벤트와 MT4 시스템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마진거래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국내 거래소와의 연동이 좋기 때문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입하실 때 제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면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바이비트 MT4와 이벤트 관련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기재해 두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